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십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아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평생을 붙잡아 주시고 저 천국을 소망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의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제가 미국에 공부하기 전에 제가 우리 수원순복음교회에서 엘조이 찬양단에서 찬양 인도를 했었어요. 아실란가 모르겠네요. 그때 저를 기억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곧잘 했습니다. 네. 근데 함께 이 찬양팀을 봉사하던 집사님 한 분이 굉장히 아프셨어요. 겉으로 봤을 땐 되게 멀쩡한데 속에 병을 앓고 계셨어요. 암으로 투병하셨어요. 별로 아픈 티를 내지 않으신 분이셨지만 결국엔 암으로 투병 중에 천국에 가셨어요. 그분이 병상에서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실 때 제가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집사님에게 뭐라고 제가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집사님 좋아하는 찬송을 함께 부르자고 얘기하고 함께 찬송을 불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무슨 찬송을 불렀는지 기억은 안 나요. 다만 예수님에 관련된 찬송을 불렀고 그분의 눈에 맺혀있던 눈물이 기억납니다. 누군가의 임종 예배를 드릴 때, 누군가의 장례 예배를 인도할 때 저는 인생이 먼지 같다는 성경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제가 장례식 때, 임종 예배 때 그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인생이 먼지와 같다고. 죽음 앞에서 무기력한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어느 누구도 죽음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희망은 없는 것일까요? 분명 죽음은 슬픈 일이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 주님과의 만남의 시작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의 입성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건은 사건으로 믿으시냐는 말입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로 일어난 사건으로 믿으신다면 무슨 근거로 그것을 믿으십니까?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실제 여부와 상관없이 부활신학이 의미가 있다는 궤변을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활이 실제가 아닌데 부활신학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록자인 누가는요, 의사 출신이에요. 의사 출신의 누가가 기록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이 깊어지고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 또한 생명력 넘치는 믿음의 사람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갇힌 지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날 새벽에 한 무리의 여인들이 향품을 들고 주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한 목적으로 가고 있는 그녀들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큰 돌문을 옮겨줄까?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이 아주 큰 돌문이었거든요. 여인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데 막상 예수님의 무덤에 가보니까 이미 무덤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열어놓은 거예요. 어? 이게 어찌 된 일이지? 의아한 마음으로 무덤 속에 들어갔을 때 어머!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안 보이는 거예요. 본문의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모두가 당황했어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질 것을 예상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누가 훔쳐갔나? 누가 옮겨갔나? 여인들이 근심하고 있을 그때에 갑자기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인들이 감히 쳐다보지 못하고 땅을 보고 있을 때에 두 사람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아멘. 이 두 천사의 말을 들은 여인들이 그제서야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되어서 주님께서 예전에 하셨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무덤에서 돌아가 자기들이 보고 들은 바 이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알렸어요. 본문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구 절입니다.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아멘. 여러분, 여인들이 어떻게 알렸겠어요?
저기요, 제가요 오늘 아침에 예수님 무덤에 갔더니, 이렇게 있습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삼 일째 되는 오늘 새벽에 우리가 무덤에 갔더니 글쎄 천사가 말해주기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할렐루야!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전했는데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이미 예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주님이 제삼 일째 되는 날, 죽으신 뒤 제삼 일째 되는 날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믿지 않았어요. 그 여러 번 말씀하신 것 가운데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분명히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래서 제삼 일째 되는 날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경험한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베드로 사도, 야고보 사도, 요한 사도 우리가 봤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제삼 일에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럼 뭐라고? 정말 예수님 부활하셨어? 할렐루야! 해야 되는데 사도들이 이 여인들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예수님 말씀도 하셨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본 증인들이 전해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어처구니 없는 말로 부질없는 헛소리 취급합니다. 그래도 열정의 사람, 행동파 있잖아요. 베드로가 일어나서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어요. 본문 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의 무덤에 간 베드로 뭘 보았나요? 세마포를 봤어요. 세마포. 만약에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거나 옮겨놨다면 세마포만 두고 갈 이유가 없어요. 세마포만 보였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도 예수님의 부활은 믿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베드로조차 사도들조차 직접 본 사람들의 말을 들었음에도 조차 예수님의 부활이 믿기 어려운데, 여러분 정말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아, 믿음이 대단하시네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진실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독교의 신비 가운데 하나이지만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부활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많이 배웠다고 자부하던 사람들 가운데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 중에 대표적인 인물들이 사두개인들입니다. 이들은 부활이 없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예수님께 물었어요. 부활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이 부활에 대해서 말하는데 성경을 니들이 모르는구나. 또 하나님의 능력은 능치 못함이 없는데 너희들은 왜 그것을 오해하니? 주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사두개인들은 똑똑한 사람들이었어요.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계산이 빠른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부활이 없다라고 결론 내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부활을 증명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본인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고 죽었다고 예수님의 죽음을 설명하려는 시도가 지금까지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교회가 있을 필요가 없어서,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성도들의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어둠의 원수 마귀가 수많은 세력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말들을 만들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시체는 아주 삼엄하게 지켜졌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오 절 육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여러분, 굳게 경비병들이 지켰어요. 예수님의 시체는 제 감히 제자들이 훔쳐갈 수 없을 만큼 삼엄하게 지켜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덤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실제로 죽은 게 아니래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기절했다가 삼 일째 되는 날 정신 차렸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아멘. 여러분, 빌라도가요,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아주 꼼꼼하게 확인했어요. 군인들은 예수님이 죽은 걸 보고 다리뼈를 꺾지 않고 창으로 찔렸죠. 예수님은 물과 피를 쏟아내므로 그분이 완전히 죽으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기절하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지불하시기 위하여 죽으셨어요. 피 흘림이 없이는 사심이 없기 때문에 주님은 실제로 죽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여인들이 잘못 찾아갔대요. 딴 무덤에 가가지고 설레발 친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고 오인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 역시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시체가 안치되는 것을 여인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되는 걸 보고 있는 거예요. 다른 본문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칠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에 묻혔는지를 여인들이 똑똑히 봤어요. 직접 본 여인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무덤을 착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만에 하나 착각했어도, 그러면 여인들이 무덤을 착각했다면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무덤과 시체를 증거로 제시했겠죠. 부활을 증거하는 제자들에게 봐라! 예수가 죽었지 않냐? 봐라! 무덤에 있지 않냐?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여인들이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게 아니라 환상을 봤대요. 환각에 빠졌대요. 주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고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역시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목격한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시간대에 부활의 주님을 만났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 가운데 가장 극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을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은 원래 부활의 예수님 믿지 않았어요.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이랬던 그가 교회를 핍박하기 위하여 다메섹에 가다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버렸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다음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어떤 사람들이 부활을 목격했는지 증인들을 나열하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목격한 증인들은 변화되었어요. 변화되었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그들은 다 도망갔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 하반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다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어요. 이랬던 제자들이, 사람들이 부활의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완전히 변했어요. 여러분, 체인 스모커 아시죠? 줄담배 피우는 사람. 줄담배 피우는 끼경가가 담배를 끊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아내가 임신을 했다든지, 할렐루야. 혹은 건강검진했는데 뭐 폐에 문제가 있다든지 이유가 있어요. 줄담배 피던 끼경가가 담배를 끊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알코올 중독자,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부활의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딴 주님을 사랑하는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끊을 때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가 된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주님의 부활이 그 이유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던 제자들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잡아가뒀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든 사람들이 잡아간 거예요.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읽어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을 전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전합니다. 다시는 예수 이름을 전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는 사람들을 향하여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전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아니 전할 수가 없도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이, 부활의 주님의 이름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준다라고 당당하게 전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두려움이 없어진 거예요. 왜요? 인간 최대의 두려움인 죽음의 공포로부터, 사망 권세로부터 승리하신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그 주님이 성령 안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한때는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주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당했습니다. 예수님의 손과 발의 못자국을 만지기 전에는 부활의 주님을 믿을 수 없다고 말했던 도마, 부활의 주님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면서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원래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와 유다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스스로를 자처합니다. 유다서와 야고보서 일 장을 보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종이라고 자처하며 사명의 길을 걸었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바꿨나요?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변화되게 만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정말 믿으시면 아멘! 근데 왜 여러분 근심하세요? 왜 염려하세요? 왜 움츠려 드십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어깨를 피시고 기쁨 가운데 주님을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부활의 주님을 믿지 못하면 신앙에 확신이 없어요. 근심에 빠지게 돼요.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하여 갔던 여인들에게 근심이 있었어요. 돌문을 누가 옮겨줄까? 그런 근심이 있었어요. 막상 돌문이 열렸을 때 또 근심해요. 예수님의 시체가 어디 갔나? 부활의 주님 만나기 전까지 여인들의 인생은 근심의 연속이었어요. 예수님의 빈 무덤이 부활의 증거임에도 불구하고 부활의 증거를 보면서도 근심합니다. 믿음이 없었을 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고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부활을 소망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활이 없으면 우린 진짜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헛된 짓을 하는 거예요. 여기 모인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모여 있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활이 없다면 먼지 같은 인생 먼지로 끝나요. 아무 소용없어요. 죽으면 다 끝이니까 마음껏 죄짓고 막 살다가, 네? 가면 돼요. 죽으면 끝이니까. 인생 잘 봐라, 잘 살아봐야 뭐 칠십 년, 팔십 년, 길면 백 년. 죽으면 끝이니까 그냥 막 살아도 돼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사람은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에 절망하며 살든가 아니면 될 대로 되라 막 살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비참한 존재인 것이죠. 의미 없는 인생, 먼지 같은 인생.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새 생명의 소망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나의 죄를 도말하기 위한 하나님의 속량 사건이며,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부활의 첫 열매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통하여 내게 의미 있는 인생이 허락되게 된 것입니다. 나의 죄를 씻어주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소망을 감격하며 감사함으로 주님 섬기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부활 믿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이란 어떤 신앙을 의미할까요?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요, 말씀으로 생각이 바뀌는 신앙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으로 생각이 바뀌는 신앙. 이게 부활의 믿음을 갖는 신앙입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육 절 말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요 진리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확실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성경에 예수님 말고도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 몇 사람 등장하는데, 나인성 과부의 아들 나사로, 욥바의 다비다는요 하나님의 기적적인 사건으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이 살아났을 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었어요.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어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깨우치실 때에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셨어요. 그냥 아무 말씀하지 않고 그냥 못자국 보여주시기만 하면 끝나는데 주님은 말씀을 풀어주셨어요. 성경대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성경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실 때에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때 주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말씀으로 생각이 변하게 되었어요. 시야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주님을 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없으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을 들은 사도들 어떻게 반응했나요? 믿지 않았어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어요. 말씀이 없으니까 생각이 부정적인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단순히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단순히 여러분의 생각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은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있는가, 그걸 묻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내 생각이 바뀝니다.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시오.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생각이 날마다 새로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된다고 절망 속에 있지 마시고 부활의 주님, 내게 소망의 주님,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새 소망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생각이 바뀌면 뭐가 바뀌어요? 행동이 바뀌어요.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이란 믿음으로 행동이 바뀌는 신앙입니다. 믿음으로 행동이 바뀌는 신앙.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여자들, 자신들이 보고 들은 바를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본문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구 절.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여인들의 행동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무덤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 끝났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던 여인들이 아, 이게 끝이 아니구나, 무덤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게 되었어요. 그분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니까 행동이 바뀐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살 것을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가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성경을 깨닫게 하신 하나, 예수님, 생각이 새로워진 그들에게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증인이 되라. 행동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전하라. 예수님을 통한 죄사함을 선포하라. 회개하고 주를 믿으라고 전하라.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행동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으로 생각이 새로워지고 믿음으로 행동이 바뀌는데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여전히 누군가를 미워하고 낱말하고 뒤에서 호박식하고 시기 질투하고 있다면 다시 진지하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 앞에 나를 비춰야 됩니다. 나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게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주님 앞에 여러분 부끄럽지 않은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생각이 바뀌고 믿음으로 행동이 바뀔 때 여러분을 통하여 부활의 은혜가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망 권세에 묶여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아무런 자각이 없다면 다시 주님 앞에 서십시다. 주님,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을 봅니다. 부활의 주님을 봅니다. 부디 우리의 생각이 말씀으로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믿음으로 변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다시 사는 새 생명의 역사가 더욱 풍성하게 흘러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